다 사후세계의 험한 길로부터 보호를 청하는 기도문. 존귀하신 부처님, 자애로우신 보살님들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부디 크신 자비와 지혜로 저를 이끌어 주시어 험난한 중음신의 여정을 넘어 밝은 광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몸이 혼란과 착란 속에서 윤회의 수렁을 떠돌고 있을 때 깨달음의 광명 속으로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법계의 스승님께서는 앞에서 저를 이끄시고 보살님들께서는 뒤에서 저를 지켜주시어 이 험난한 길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제가 무지로 인해 고통받으며 윤회의 길을 헤맬 때 맑고 깨끗한 지혜의 빛으로 저를 비추어 주시옵소서. 비로자나 부처님께서는 앞에서 저를 인도하시고 자비로운 신령들께서는 뒤에서 저를 감싸 주시옵소서. 제가 분노와 교만으로 인해 삶의 수렁에 빠질 때 자비와 평등의 길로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. 금강살타께서는 제 앞길을 밝혀주시고 자애로운 보살님들께서는 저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탐욕과 질투로 인해 제 마음이 어두워질 때 맑고 고요한 광명의 세계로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저를 앞에서 이끌어 주시고 자비로운 보살님들께서는 뒤에서 저를 지켜 주시옵소서. 이 몸이 오랜 습관과 번뇌로 인해 윤회의 굴레를 떠돌 때 밝고 온전한 지혜의 길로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. 용맹스러운 신령들과 자비로운 보살님들께서 저를 지켜주시어 어떤 혼란도 제 마음을 흔들지 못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제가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헤맬 때 밝고 환한 광명 속으로 저를 이끌어 주시어 마음의 평화를 되찾게 하시고 진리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자연과 우주의 힘에 의지하여 허공, 땅, 물, 불, 바람의 원소들이 제 길을 막지 않게 하시고 청정하신 부처님들의 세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소리가 저의 소리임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빛과 광선이 저의 본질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정음신의 모든 현상이 본래 제 본성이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법신, 보신, 화신의 진리를 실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